최근 MBN, SBS, YTN 등 주요 방송사들이 박지현과 관련된 긴급 뉴스 속보를 전하면서 큰 화제를 모았다. 왜 박지현이 팬에게 십 분 동안 소리쳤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그에 대한 영상이 공개된 이후 온라인에서는 뜨거운 논란이 일었다. CCTV 영상이 공개되자 많은 사람들은 박지현의 행동을 오해했다고 밝혔으며 그는 결국 팬에게 사과의 뜻을 전했다. 해당 사건은 박지현이 팬과의 만남에서 갑자기 불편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으로 시작되었다. 많은 팬들이 그를 만날 기회를 얻기 위해 몰려들었고 그중 한 팬이 지나치게 개인적인 질문을 던지며 불편함을 초래했다고 전해졌다. 당시 박지현은 팬에게 여러 차례 말을 했지만 그 팬이 계속해서 그를 방해하자 감정이 격해졌고 결국 십 분간 팬과의 대화에서 소리치는 모습을 보였다. 이 사건의 CCTV 영상이 공개되면서 상황은 더욱 논란이 되었다. 영상 속에서 박지현은 팬에게 불편함을 표현하며 목소리를 높였지만 그가 왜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배경은 명확하게 설명되지 않았다. 팬들은 그의 행동을 오해했을 수 있다고 주장하며 그저 힘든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한 것일 뿐이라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박지현은 사태가 커지자 곧바로 팬들에게 공식 사과의 말을 전했다. 그는 제가 잘못한 점에 대해 사과드린다며 불편을 드려 정말 죄송하다. 그 순간 저도 정말 많이 힘들었고 마음이 불편했다며 이번 사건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밝혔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사과에 감동을 받으며 오해가 풀려 다행이다라는 반응을 보였다. 많은 팬들이 그를 지지하며 이번 일이 그의 성격이나 인격을 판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말했다. 박지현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다시 한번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겠다고 다짐했다. 팬들은 그가 이 상황을 잘 극복하고 앞으로 더 성숙한 모습으로 팬들과의 관계를 이어나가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또한 이번 일로 인해 박지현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다는 목소리도 많았다. 이번 사건은 그에게 큰 교훈이 되었고 팬들은 그가 향후 더 성숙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이미지도 더욱 강하게 다져나갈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 박지현의 팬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그의 진심을 이해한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가 겪은 어려움을 함께 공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일부 팬들은 박지현이 감정을 조절하지 못한 것은 이해할 수 있다. 그러나 결국 사과와 설명을 통해 상황을 해결한 점에서 그의 성숙한 모습이 느껴졌다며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를 지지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이 단순히 하나의 오해로 끝나지 않았다는 점에서 박지현에게는 큰 교훈이 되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에서 더욱 신중해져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 또한 박지현이 그동안 보여준 모습이 일시적인 감정으로 발생한 일이었음을 이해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웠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지현의 팬들은 그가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에서도 얼마나 많은 고민과 성장을 거쳐왔는지를 알게 되었다. 사람들은 그가 실수를 통해 배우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응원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성장도 지켜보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다. 그는 이번 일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그들이 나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새삼 깨닫게 되었다며 앞으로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고 그들이 믿고 따를 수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책임감을 다할 것을 다짐했다. 박지현은 계속해서 무대에서 활약하며 이번 사건을 통해 더 큰 성숙과 이해를 보여줄 것이다. 팬들은 그가 Trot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도전에서 성과를 이룰 수 있기를 기대하며 이번 사건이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 것이라고 믿고 있다. 결국 팬들과 박지현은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관계를 이어갈 것이다. 박지현의 진심 어린 사과와 그가 보여준 반성의 태도는 그가 한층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며 팬들은 그가 앞으로 더욱 빛나는 길을 걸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다.